자, 오늘은 제칠 강 아, 곱셈 공식입니다. 어, 말 그대로 이제 공식이니까 여러분이 좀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을 한번 해보자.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죠. 얘를 이용하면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은 뭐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한 후에 동류항이 있으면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한다라는 것이 다항식끼리의 곱셈에서의 원칙이죠. A 플러스 B라는 다항식, 항이 두 개죠. C 플러스 D라는 다항식, 역시 항이 두 개입니다. 이 항 두 개짜리 다항식 두 개를 곱하게 되면은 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총 네 번의 곱셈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물론 A 플러스 B를 한 덩어리로 보고 얘하고 C를 곱하고 얘하고 D를 곱한다 생각해도 되는데, 그렇게 해도 어차피 다시 또 C를 에이비로 이렇게 분배하고 D를 에이비로 분배하면 결국 하나하나 이렇게 다 분배해서 곱셈을 해주는 것이 돼요. 그래서 총 네 개의 항이 생기겠죠. 이 중에서 혹시라도 어, 그 변수가 같은 그런 동류항이 있다 그러면 동류항끼리 모아서 이걸 간단히 하면 됩니다. 되시겠죠? 자, 어, 그 밑에 예가 하나 나와 있는데 어, 이 에이 플러스 오 비하고 삼 에이 플러스 사 비를 전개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요거를 갖다가 총 네 번의 곱셈을 하게 되죠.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팔 에이비하고 십오 에이비는 A 곱하기 B라는 동류항이죠. 그래서 얘네 둘을 덧셈을 해서 이십삼 에이비가 됩니다. 얘네만 이렇게 될 수 있죠. 나머지 애들은 그대로 가져와야 돼요. 이게 더 이상 정리할 수 없는 형태까지 간 겁니다. 되시죠? 자, 이번에는 어, 요 내용을 도형을 가지고 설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와 C 플러스 D의 곱이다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요 가로, 응? A와 B가 더해진 요 가로의 길이, C 플러스 D는 요 세로의 길이를 나타내는 어떤 직사각형, 큰 직사각형 하나의 넓이를 의미하죠. 근데 그 직사각형을 이렇게 네 부분으로 잘라서 A 플러스 B에서 A만 가로로 삼고 C 플러스 D에서 C만 가로로 삼고 해가지고 A 곱하기 C는 일 번, 그죠? A 곱하기 D는 이 번, B 곱하기 C는 삼 번, B 곱하기 D는 사 번 직사각형의 넓이를 나타내는 것이 되고, 얘들을 다 더하면 결국 전체 큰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니까 얘하고 얘는 같다. 이렇게 우리가 어, 넓이 관계를 가지고 설명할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전개를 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밑에 확인 문제 보죠.
자, 세 문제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 제일 어려워 보이는 삼 번만 해보겠습니다. 일 번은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자, 이건 항이 두 개짜리와 세 개짜리의 곱이죠. 이걸 다 전개를 하려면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번의 분배를 하고 여기도 세 번의 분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총 곱셈만 여섯 번을 해야 됩니다. 그 여섯 번의 곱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곱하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a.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이거 뭐 붙여 써도 되고 어, 떨어뜨려도 되고. 자, 요걸 이때 따로 계산해 보면 요 에이비 항이 어, 동류항인데 서로 사라져 버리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남은 애들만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b. 자, 차수가 높은 순으로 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내림차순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되시죠? 일, 이 번 꼭 해보시고 다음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자, 개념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개념 두 번째는 곱셈 공식 일 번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전개 공식이라고도 합니다. 전개 공식. 그럼 무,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가 전개를 한다는 것은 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어, 이걸 이제 다 곱셈으로 풀어내는 걸 말하죠. 그런데 어, 그것을 우리가 매번 그렇게 계산하는 것보다는 일정한 틀은 그냥 우리가 외워두자 하는 것이 바로 이 공식입니다. 전개 공식. 전개되는 그 상황을 하나의 결과를 외워두는 것이죠. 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일 번 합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다 하는 건 워낙 자주 나와요. 이것은 물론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거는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다 곱해보면 결과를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매번 그럴 게 아니라 아예 그 결과를 외워두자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곱셈 공식입니다. 이걸 완전 제곱이라고도 하죠. 어, 이 항의 완전 제곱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부르는데, 이 항의 완전 제곱식의 전개 공식은 이렇게 됩니다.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리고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자, 이걸 전개를 해보면 실제로 a제곱 플러스 어, ab 그 다음에 ba 그리고 b제곱이 되잖아요. 이 중에서 에이비와 비에이는 동류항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에이비로 우리가 어, 줄여 쓸 수가 있죠. 얘네 대신에 이렇게. 그럼 결국 이런 공식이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외워두자는 거죠. a제곱, b제곱, 두 배의 ab. 되십니까? 네.
자, 밑에 얘가 하나 나와 있죠. 어, 합의 제곱에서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앞에 거 x제곱, 뒤에 거 사, 이의 제곱해서 사가 되고 두 배의 앞에 뒤에 곱해서 사 엑스가 된다. 그래서 그걸 x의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이게 이제 거의 외워야 되는 거죠. 되시죠? 자, 두 번째는 차의 제곱입니다. 이거는 위에 그 합의 제곱에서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별것 아닙니다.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어버리면 이 뒷부분은 변하는 게 없어요. 그죠? 마이너스 b의 제곱이나 그냥 b의 제곱이나 어차피 b제곱이니까. 하지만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의 곱, 요 부분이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변하죠. 역시 이것도 어, 분배 법칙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당연한 결과가 나옵니다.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를 실제로 곱해보면 이 결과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위에 거랑 비교해서 제곱, 제곱은 똑같고 두 배의 곱 부분만 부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로 우리가 구분하면 됩니다. 밑에 예 한번 살펴보시고요. 위에랑 뭐가 다른지 이 부분만 다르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밑에 보시면 역시 이것도 이제 도형으로 우리가 음, 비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가로가 a 플러스 b, 세로도 a 플러스 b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a제곱, b제곱, 그죠? 이건 a제곱이고 이건 b제곱, 그 다음에 이건 에이비, 이것도 에이비죠. 그래서 이 네 개의 넓이의 합을 전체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어, 얘네 둘이 같다는 거를 어, 이 정사각형의 넓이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어, 찾아낼 수 있다. 확인을 해보는 거죠. 이게 맞는지 아닌지. 자, 두 번째는 차의 제곱인데 얘 같은 경우는 a 빼기 b, a 빼기 b가 뭡니까? 바로 요 길이죠. 요 길이. A 빼기 b. 얘도 a 빼기 b는 바로 요 길이에요. 그거의 제곱이라 그러면 결국 요 정사각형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 색칠한 정사각형의 넓이를 큰 정사각형 넓이에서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의 직사각형을 빼는 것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한 건데, 자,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a제곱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일 번과 이 번은 둘 다 에이비죠. 그래서 에이비가 두 번이 빠지고, 그 다음에 그, 어, 세 번째는 뭐야? 이, 요 넓이는 에, 비제곱이죠. 그걸 한번 빼주면 된다. 그걸 실제로 계산을 해보니까 어, 이렇게 되더라는 겁니다. 요 작은 일 번의 넓이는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삼 번, 아, 이 번의 넓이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요거까지, 요건 이제 삼 번이죠. 다 계산을 해줘 버리면은 뭐가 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 플러스 비제곱이 두 번 있기 때문에 요 하나랑 지워서 플러스 비제곱이 된다. 어? 그림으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정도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겁니다. 여기 지금 어, 노란 펜으로 되어 있는 것은 다 여러분이 에, 구구단처럼 외워야 되는 거예요. 어, 그때그때 적용해서 찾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아예 외워두십시오. 자, 확인 문제 볼까요? 자, 확인 이 번에 완전 제곱식의 전개를 여섯 개를 연습을 해봐라 그랬는데 삼 번하고 육 번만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번 어떻게 되죠?
앞에 거 제곱 구 엑스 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은 어, 사 와이 제곱입니다. 뭐 이거는 순서는 사실 뭘 먼저 쓰는 관계없는데 뭐 여기서 이제 얘기한 순서대로 하자 그러면 뒤에 거 제곱은 일단 뒤에다 쓰고, 그죠? 중간에 두 배 앞에 뒤에 곱 삼이 육이고 엑스와이 육 엑스와이죠. 거기다 두 배 하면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 제곱이 바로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의 완전 제곱을 전개한 것이죠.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자, 그 다음 육 번. 이건 곱셈 공식 중에서 차의 제곱. 역시 앞에 제곱 이십오 엑스 제곱, 뒤에 거의 제곱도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십육 와이 제곱이라고 해야 돼요. 이 마이너스로 해서 마이너스 되지 않죠? 중간에 뭐야? 두 배의 곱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오, 사, 이십이니까 사십 엑스와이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요거 두 개 곱한 다음에 이를 곱해야 돼요. 자, 요것이 바로 얘를 어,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하지 않고 그냥 곱셈 공식을 외워서 어, 전개한 것입니다. 되시죠? 자, 나머지 그, 그 확인 문제들 다 연습해 보시고 나서 예, 개념 삼 번 곱셈 공식 두 번째 파트로 가겠습니다. 자, 곱셈 공식 두 번째는 어, 합과 차의 곱입니다. 일명 합차 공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합차 공식. 어, 뭐냐면 두 개의 문자 A와 B가 똑같은 게 더해져 있고 빼져 있으면 이건 제곱 제곱의 차와 같다 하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것이 이걸 전개를 해보면 우리가 알죠. 전개를 해보면 압니다. 자, 이렇게 해서 a제곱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플러스 비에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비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제곱항은 남지만 두 개씩 곱해져 있는 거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얘네를 이렇게 지워져요, 서로. 에이비나 비에이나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지워지고 얘만 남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된다. 합차의 곱은 제곱의 차와 같다. 자, 예를 보시죠. x 플러스 삼과 x 마이너스 삼은 다 전개를 해보면 앞에 거 제곱, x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삼의 제곱, 그걸 뺀 거와 같다 해서 숫자 같은 경우는 계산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구다 이렇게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죠. 되시죠? 자, 이 합차 공식도 역시 어, 도형의 넓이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a 플러스 b, 사실 이제 요 a라는 한 변의 길이를 갖는 어, 정사각형이 있다고 했을 때 가로를 b만큼 늘리고 세로는 b만큼 줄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어, a 플러스 b하고 a 마이너스 b의 곱은 이 가로로 널찍한 요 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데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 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어, A제곱. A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전체의 넓이죠. 원래 있던 거. 거기서 말하자면 요 조그만 거 B제곱을 뺀 것이다. 왜 그러냐면 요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요 조그만 사각형을 여기다 갖다가 붙이면은, 옆에 갖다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 붙이면은 이게 A 마이너스 A에서 말하자면 A 마이너스 B만큼 빠진 게 되겠죠. 이 길이가 지금 얼마일까? 요 세로의 길이가 이게 지금 A 마이너스 B거든요. 그럼 이걸 요대로 가져가면, 그죠? 여기를 요대로 가져가면 요게 말하자면 A 마이너스 B 아닙니까? 그럼 A에서 A 마이너스 B를 빼면 얼마가 되겠어요? 당연히 B가 되겠죠. 그래서 요 한 변이 B인 정사각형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일 번과 이 번의 넓이 합이라는 건 결국 요 부분이니까, 그죠? 이걸 밑에다 갖다 세웠을 때 요 부분이니까 결국 A제곱에서 B제곱을 뺀 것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 도형을 가지고 이거 하는 것도 뭐 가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우리는 이걸 이제 외워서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긴 해요. 되시죠? 자, 확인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확인 삼 번. 다음 식을 전개하라. 다 어떻습니까? 합차로 되어 있죠? 다 합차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번, 사 번만 해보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일 플러스 사엑스, 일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요게 A, 요게 B에 해당되는 거죠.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이 B를 사엑스 전체를 B로 봐야 됩니다. 따라서 십, 아, 일 마이너스 십육 엑스 제곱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이니까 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x가 a에 해당되는 거죠. 이거의 제곱 그리고 칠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건 x제곱 빼기 칠, 칠에 사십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사실 뭐와 같으냐면 음, 그냥 x 플러스 칠, x 마이너스 칠과도 같아요. 이거는. 그렇겠죠? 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를 앞으로 끌어내봐요. 마이너스를 끌어내보면 이렇게 되겠죠? 얘 같은 경우도 이걸 끌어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끌어내면 x 플러스 칠 되겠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해지면 어차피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로 변하면서 x 플러스 칠과 x 마이너스 칠의 곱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나오더라도 뭐 똑같다 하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개념 사 번으로 가보죠. 어, 개념 사 번에서도 두 가지 공식을 우리가 외우게 됩니다. 뭐냐면 음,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이다 그랬는데 그건 x에 관한 일차식 두 개가 곱해져 있을 때를 말합니다. 근데 그 일차식의 계수, x의 계수가 둘 다 일인 경우에는 어떻게 외워두면 되냐면 x제곱 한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상수 a하고 b의 합, 합에다가 x 한번 곱해서 일 차 항 만들고 그 다음에 상수끼리의 곱이 상수항으로 간다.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당연한 것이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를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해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x제곱 되죠. 이렇게 해서 x 곱하기 b인데 어, 상수를 먼저 쓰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bx 변수를 뒤에다 쓰고 요거는 ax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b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동류항이에요. 왜냐면 a라는 것은 지금 문자로 쓰긴 했지만 상수거든요. 어, 그래서 실제 문제에서는 이게 숫자라는 얘기죠. x는 변수고 상수와 변수의 차이는 우리가 특강을 한번 에, 공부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두 개를 합한 거, 두 개를 곱한 거, 상수 두 개 합한 거에 일 차 항, 그죠? 그 다음에 상수 두 개 곱한 거에 상수항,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건 이제 매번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분배를 해보면, 전개를 해보면 우리가 구할 수 있긴 합니다만은 매번 그러는 것보다는 아예 결과를 외워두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얘처럼 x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삼이 있다. 어, 똑같이 x네? 그러면 그냥 x제곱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삼, 요 상수항끼리 더해가지고 x, 그래서 오엑스가 되고 상수항끼리 곱한 게 전체의 상수항. 그래서 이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놓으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되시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x제곱의 계수가 이번엔 일이 아닌 경우에 두 일 차식의 곱입니다. 위에서는 x 플러스 a, x 플러스 b라고 했지만 여기서는 ax 플러스 b, 일, 어, 이 일 차식이 어떻게 바뀌었나 보세요. 어, 일 차 계수가 일이 아니라 a입니다. 그리고 상수항이 b가 됐죠. 이런 게 또 하나 있다. 그래서 cx 플러스 d 이게 쓸 때는 음, 에이씨엑스 제곱, 그 다음에 ad bc의 x, ad 플러스 bcx, 그 다음에 상수항 bd 이렇게 전개가 된다 하는 것이죠. 어, 이것도 역시 우리가 전개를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분배 법칙으로 다 됩니다. 뭐 그럼 굳이 외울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외워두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뭐야? 에이씨엑스 제곱 나오죠? 이렇게 곱하면 어, 에이디엑스 나오죠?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비씨엑스 나오죠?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비디가 나옵니다. 자, 이 중에서 이 중에서 뭐예요? 요 놈이 동류항이잖아요, 둘이. 그래서 어떻게 돼요? ad 플러스 비씨의 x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차 항, 일 차 항, 상수항으로 내림차순 전개한 게 되는 거죠. 매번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예 이 형태로 외워두자 하는 겁니다. 좀 길기 때문에 사실 안 외워두고 이런 거는 그냥 나올 때마다 분배 법칙으로 하겠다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어, 가능하면 외우는 게 좋습니다.
어, 얘를 보면 이엑스 플러스 삼과 x 플러스 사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해서 이엑스 제곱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팔 엑스하고 삼 엑스하고 있으니까 십일 엑스, 팔 플러스 삼의 x 한번 넣어주고 삼, 사, 십이 한번 가고 이렇게 되면은 간단하게 빠르게 전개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 내용 역시 우리가 도형의 넓이 관계를 가지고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지. 자, 어, x, x 이렇게 된 정사각형이 있다고 했을 때 가로를 a만큼 늘리고 세로를 b만큼 늘려본다. a와 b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의 곱이다. 그럼 뭐야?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이 전체 넓이가 되죠. 자, 그 전체 넓이를 구하는 것을 이 네 개의 작은 직사각형 넓이의 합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 그럼 얘가 x제곱이고 얘는 에이비고 얘는 뭐야? 에이엑스고 얘는 비엑스고 하니까 당연히 이렇게 하면 뭐야? 전체 넓이가 되겠죠. 어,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뭐 앞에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본 거랑 마찬가지인데 어, 전체 넓이를 우리가 어, 네 개로 쪼개서 계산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된다. 이렇게 설명이 돼요. 되시죠? 자, 확인 문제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확인 사 번에 여섯 문제 나와 있는데요. 어, 뭐 다 할 거 없이 예, 삼 번하고 음, 뭐 육 번만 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꼭 연습해보고 넘어가세요. 자, 삼 번 보면 x 마이너스 이와이, x 마이너스 사와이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개하면은 일단 x제곱 나올 거고요. 이 차항. 일 차항은 요거하고 요게 곱해지면은 음, 이 어, 마이너스 사와이니 마이너스 이와이니 하는 건 이제 상수로 본다 그러면 이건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육와이가 되겠죠. 그거의 x입니다. 그죠? x에 대해서 지금 정리를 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지면 플러스 팔와이 제곱이 되겠죠. 이건 뭐 와이엑스로 쓰나 엑스와이로 쓰나 차이 없습니다. 자, 여기 이제 삼 번이었고요. 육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 볼까요? 어, 사 에이 플러스 b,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곱하면 어, 팔 에이 제곱이 되고요. 그죠? 어, 이렇게 곱하게 되거나 이렇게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이 바깥에 것끼리 곱해서 어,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 나오고 얘는 플러스 이 에이비 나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마이너스 십 에이비가 남게 되겠죠. 암산 되십니까 이거? 그 다음에 상수항은 이렇게 곱해서 b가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삼 비 제곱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 정도 하셨으면은 이제 요 단원에 나오는 곱셈 공식은 어느 정도 다 한 겁니다. 일단 여러분이 이거를 어, 다 외우셔야 돼요. 다 외우고 나서 이거를 적용하려고 해야 됩니다. 매번 분배 법칙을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됐고요. 어, 뒤에 나오는 필수 예제 가지고 좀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